안녕하세요 여러분, 잼잼TV MC 잼입니다. 오늘은 인테리어 업계에 취업 준비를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MC잼의 개인적인 생각을 담은 이력서와 포트폴리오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 얘기를 해볼까 해요. 그런데 이 두 개를 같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내용이 좀 많이 길어지는 것 같아서 상관없나? <laughs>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먼저 이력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제 취업 준비할 때만 해도 저뿐만 아니라 제 주변 친구들도 이력서 한 100개는 내고 나서 좌절을 해보자 이러는 포부를 가지고 많이 준비를 했었어요. 진짜 그랬냐고 물어본다면 하나 쓰는데도 정말 하루 종일 걸리기도 해요. 게다가 이거를 이렇게 써가지고 10개 업체에다가 그냥 싹 다 이렇게 뿌리는 것도 아니고 업체마다 이력서에 제시하는 내용들이 다 다르다 보니까 하루에 한 개씩 써가지고 이렇게 업체에 내는 것만 해도 100일이잖아요. 물론 이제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을 제외하고는 본인이 작성한 이력서를 그냥 이렇게 제출하는 경우도 많기는 하지만 보통은 이렇게 회사에서 이력서 내용을 제시하는 내용들이 좀 정해져 있는 곳들이 있어서 이력서 작성하는데 꽤 시간을 투자하는 것 같아요. 이력서에는 이제 신상 정보를 제외하고 학력사항, 그리고 경력사항, 연수나 기술 숙련도, 취득한 자격증 이런 것들을 기재하는 란이 있는데요. 대기업은 아무래도 학력사항이나 경력사항을 좀 많이 따지고 있기는 해요. 그리고 이제 대기업이 아닌 경우에는 학력사항에서는 조금 부족하더라도 경력이랑 기술 숙련도 그리고 취득한 자격증을 가지고 점수를 높게 평가하기도 하는데요. 대기업이 아닌 경우에는 학력사항이 조금 원하는 조건보다 미달이더라도 경력과 기술 숙련도 취득한 자격증을 가지고 큰 점수를 주기 때문에 정말 작은 경력이라도 가급적이면 적어두는 게 좋아요. 그리고 기술 숙련도는 내가 할 수 있는 이런 기술에 대한 부분인데요. 보통 인테리어 쪽으로는 캐드처럼 설계와 관련된 프로그램이나 3D프로그램, 2D 프로그램들이 있고요. 업무하는 데 필요한 엑셀이나 워드, 파워포인트가 있어요. 일단 엑셀은 견적서나 내역서를 작성할 때 주로 사용하는 편이고요. 그 밖에 단순히 회사에서 이제 작성하는 것들이나 품의서 작성 시에는 워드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파워포인트는 어딘가에 제안서를 내야 되는 경우나 아니면 프로젝트를 PPT로 발표할 때 많이 쓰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런 기술들은 상중하로 표현을 많이 하는데요. 하로 표현하는 건 차라리 기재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하로 체크된 내용 자체가 부정적인 이미지로 다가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로 쓸 바에는 차라리 기재를 안 하는 게, 그 다음으로는 어느 정도 남들 도움 없이 스스로 할 수 있다, 책을 보고 하면은 혼자서도 그나마 할 수 있다 하는 경우에는 중상, 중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이거는 정말 내가 잘한다 할 때는 상, 그리고 이거는 그 누구도 나만큼 할 수가 없어 할 때 최상을 기재하는데요. 사실 진짜 정말 자신 있는 게 아니라면 최상도 적지 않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그냥 상으로 표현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최상으로 표현했다가 생각보다 내가 보기에는 최상이 아닌데? 라는 평가가 나온다면 기대한 것만큼 실망이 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남들은 최상이라고 하면 기대치가 어마어마하게 높아져요. 그래서 이거를 맞추는 거는 사실 힘들거든요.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최상이지만 기재할 때는 상으로 표현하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자격증을 기재하실 때는 정말 취득한 자격증을 모조리 다 기재를 해주세요. 업무와 관련 없는 자격증도 기재해 주시면 좋아요. 많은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 사람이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이런 배움에 관심이 높다는 점으로 평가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일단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대부분 관련된 자격증으로는 이제 전산응용, 운전면허증, 엑셀, 컴활 등등 좀 다양한 자격증들이 있는데요. 저는 사실 이제 미술하고 관련돼 있는 자격증도 좀 기재를 해놓고 정말 관련이 없는 심리코칭 자격증 이런 것도 저는 이력서에 다 올려놨었어요. 진짜 다 적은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자격증은 일단 다 적으세요. <laughs> 물론 이게 안 좋게 보는 사람도 있기는 하겠죠. 얘는 이것저것 아무거나 다 배우고 줏대 없네? 라고 평가를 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분들이 더 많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분들 밑에서 일하는 거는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력서의 꽃, 자소서. 마치 자서전 한 편 쓰는 것 같죠? 보통 어릴 때 뭐 해서 이렇게 자랐는데 이런 계기를 통해서 이런 영향을 받았고 앞으로의 계획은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무엇 무엇을 다짐한다. 감사합니다. 보통 이렇게 많이들 쓰시죠? 일단 여러분, 이력서를 읽는 사람의 입장이 한번 되어서 생각을 해보세요. 그 사람은 적게는 하루에 10개, 많으면 정말 수십 개의 이력서를 확인하는 사람일 텐데요. 근데 그 사람이 집중력도 낮고 책 보는 것도 싫어하는 사람이라면 마치 저처럼 제가 재밌는 일 말고는 이렇게 글로 된 거 보는 거 조금 힘들어요. 그런 사람이 이 이력서를 본다면 집중력 떨어져서 그냥 대강 읽어요. 대강 읽는 것도 다행이지 안 읽는 경우도 많아요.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런데 진짜 자소서가 중요해요. 왜냐면 얼굴 보고 대화 한 번도 나눈 적이 없는 사람을 단순히 이 글 하나로 평가를 해야 되거든요. 어찌 보면 평생 같이 일을 할 수도 있는 사람을 뽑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너무너무나도 중요한 게 자소서예요. 보통 신상정보는 배제하고 경력이나 학력, 자격증 취득 이런 것들은 어찌 보면 비슷비슷할 수도 있어요. 정말 특출나게 뛰어나지 않은 이상은 대부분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자소서로 마지막 평가를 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럼 자소서를 어떻게 쓰는 게 좋을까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전 주제를 나눠서 쓰는 걸 추천합니다. 좋은 예시가 되는 이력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얼굴도 이쁘시고 마음도 이쁘신 우리 구독자 덕규님의 자소서인데요. 일단 이렇게 보면 제목으로 보이는 부분을 한번 쭉 보다가 마음에 드는 부분을 봐도 좋고 처음부터 봐도 좋고 그리고 읽었는데 몰입도가 생기면 일단 성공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거짓이 있으면 안 돼요. 정말 솔직해야 돼요. 그런데 100% 완벽하게 솔직? 옳지 않아. 본인한테는 정말 멋지고 재미있었던 경험이어도 제3자가 볼 때는 그저 그런 재미없는 내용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짓을 적지 않아도 약간의 과장을 하는 건 좋다고 생각을 해요. 무엇 무엇을 하였는데 인정받아서 뿌듯하고 너무 좋았다로 끝나기보다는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되고 팀원들에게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것을 계기로 뭐든지 열심히 하게 되고 좋은 결과를 이루어내는데 만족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같이 표현하는 방법이 있어요. 내용은 약간 과장을 좀 보태서 단조로운 것보다는 자신의 강점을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더 어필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마지막으로 문법과 어휘를 신경 쓰고 작성한 내용을 수차례 검토해서 오타가 있지는 않은지, 잘못된 어휘가 있는지를 확인하고 모든 문장이 매끄럽게 진행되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입에서 뱉어내는 말들은 수정할 수 없지만 글로 작성하는 것들은 얼마든지 수정이 가능하잖아요. 3번 검토한 자소서와 10번 검토한 자소서는 딱 봤을 때 느낌부터가 달라요. 한 번 읽다가 어휘를 수정하고, 두 번 읽다가 내용을 보충하고, 세 번 읽다가 내용을 수정하고, 네 번 읽다가 불필요한 것들을 제외하고, 이렇게 여러 번 다듬어낸 자소서는 자소설이 됩니다. 그만큼 재미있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덕규님의 자소서는 본인이 작성한 자소서를 최소 3번 이상 다시 읽어보신 다음에 어느 부분을 더 고치면 좋아질지 검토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만일 그게 너무 어렵다면 따로 카톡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입사 포부나 이 회사에 지원하게 된 계기 이런 것들을 적으실 때는 요즘에 조금 너무 뻔한 내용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누구나 이렇게 다 쓸 것 같은 내용이 아니라 차라리 자기의 단점을 풍자를 해서 유머러스하게 표현을 하거나 좀 색다르게 표현하는 방법을 좀 추천하고 싶어요. 정확히 어떻게 써라 이런 것들이 설명을 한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신만의 센스를 여기에서 한번 펼쳐보시길 바랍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데 도움이 안 되었다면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포트폴리오를 작성하는 거에 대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